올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현장에서 이뤄지던 식물 프로그램이 모두 중지가 되었어요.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현장에서 나무를 찾고 스탬프를 찍는 스탬프 투어형 프로그램인 나혼자 나무탐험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동물원 정문에서 식물원 입구까지 올라가는 길에 숨어있는 여덟 종류의 나무를 찾고 그 나무 아래에 있는 스탬프를 찍으면서 올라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총 여덟 종류의 나무를 다 찾고 여덟 개의 스탬프를 찍으면 미션이 성공되는 프로그램으로 미션 성공 시 저희가 미션 성공 배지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오래된 마을 입구에 보면 어김없이 커다랗게 자라고 있는 느티나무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삼십 미터 이상 크게 자라고 가지가 넓게 고루 퍼져서 굉장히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봄이면 붉은색 가지 끝에 연녹색 예쁜 이파리가 피어나고, 여름이면 튼 그늘을 드리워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고요. 가을이면 노란색과 주황색 단풍이 매우 아름다운 나무입니다. 어, 여기 보시는 이 키가 커다란 나무는 튤립 나무라고 합니다. 꽃이 튤립처럼 생겼지만 또 잎이 이렇게 독특하게도 생겼습니다. 나무가 굉장히 빨리 자라고 오래 살고 굉장히 튼튼하고 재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북미 인디언들이 카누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견고하고 튼튼한 나무이기도 합니다. 특히 그 이산화탄소 흡수량이 많고 그래서 가로수, 정원수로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이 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는 열매가 팥배나무 열매입니다. 팥배나무는 봄에 피는 꽃은 배나무 꽃처럼 하얗게 피우고요. 가을에 익는 열매는 이렇게 팥처럼, 작은 팥처럼 생겨서 이름을 팥배나무라고 지었습니다. 또 이 잎을 보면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 자로 잰 듯이 잎맥이 질서정연하게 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기도 합니다. 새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나무죠. 먹이로. 그래서 겨울철이 되면은 새들이 아주 주변에 많이 모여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길게 늘어서 있는 나무는 이팝나무입니다. 모내기철에 하얀 꽃이 소복하게 사발에 위에 흰 쌀밥을 얹어놓은 것처럼 그렇게 피어있는 꽃이 이팝나무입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이팝이라는 것은 이밥, 쌀밥을 의미했었거든요. 예전에 곡식이 거의 떨어져 가던 시기에 또 보리는 아직 안 익었고 사람들이 그 밥을 그리워하면서 아마 이 꽃을 보고 이밥나무, 쌀밥나무라고 생각을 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씩 변해서 이팝나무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이는 이 나무는 칠엽수입니다. 잎자루 끝에 다섯 개에서 한 일곱 개 사이의 잎이 가지런히 나서 서 있습니다. 마로니에는 유럽 칠엽수의 열매입니다. 가시 칠엽수라고도 하기도 하죠. 꽃이 굉장히 아름답고 독특합니다. 봄에 피는 꽃은 아이스크림 콘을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이 나무는 봄이면은 시원한 그늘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가을이 되면 단풍도 되게 화려하고 멋이 있습니다. 이 키가 큰 나무는 참누릅나무입니다. 느릅나무과의 나무인데요. 이 나무는 잎도 독특하지만 꽃이 구월, 시월이 돼서야 가을 늦게 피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열매가 이제서 맺혀 있고 이 열매는 겨울까지 매달려 있습니다. 하얗게 창호지처럼 날개가 익으면은 그때야 비로소 이 씨앗이 날리기 시작하죠. 잎이 가죽질처럼 광택이 있고 약간 두껍고 하지만 가느다랗게 돼 있는 그런 아주 독특한 이 모양이고요. 나무의 껍질, 수피 모양도 조각조각 갈라지는 그런 모양이 일반 느릅나무하고는 약간 다른 면이 있습니다.